최근 한미 간 협력이 삐걱대며 제2의 애치슨 라인 우려가 제기되고 있지만 한국의 독보적인 조선 역량은 미국이 한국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의 외교 전략과 협상 카드 선택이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현재 한미 관계는 순탄치 않습니다. 한국 기획재정부 장관, 국가안보실장, 상무부 장관 등이 미국을 방문했으나 미 재무부 장관, 국무부 장관, 국가안보실장은 급한 일정을 이유로 면담을 거부했습니다. 7월 23일 한국 정부는 경제, 외교, 산업통상 장관을 포함한 50여 명의 대규모 출장단을 파견해 관세폭탄 카운트다운을 막으려 했지만 미국은 이를 외면했습니다. 왜 미국은 한국의 제안을 거부했을까요? 한국이 제시한 원자력, 방위비, 관세 카드가 미국의 기대와 어긋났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진정 원하는 것은 한국의 세계적 조선 역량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당선 직후 윤석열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한국의 군함 건조 및 선박 수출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협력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는 이 카드를 협상 테이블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해군력 추격을 막기 위해 한국의 조선업이 절실합니다. 전 세계 군사력 투사의 핵심은 해군력이며 이를 뒷받침하는 군함 건조와 수리 MRO는 패권 유지의 열쇠입니다. 중국은 시진핑 시대 들어 경제 성장과 독재 체제를 바탕으로 군함을 대량 생산하며 미국을 추월 직전입니다. 반면 미국은 조선 인프라 노후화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 조선 시장의 15%를 점유하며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등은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2025년 7월 7일 오프쇼어 에너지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는 조선업 현대화를 위해 29억 달러를 투자하며 첨단 건함 기술, AI 활용, 선박 부품 생산에 힘쓰고 있습니다. 한국의 조선 역량은 중국의 패권 도전을 저지할 결정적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정부는 왜 조선업 카드를 들고 가지 않았을까요? 분석가들은 이를 중국과의 관계로 설명합니다. 한국이 미국과 군함 건조 및 MRO 협력을 강화하면 중국의 해군력 추격이 좌절될 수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중국의 우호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며 중국이 반대할 협력을 꺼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민노총, 금속노조 등 이재명 지지층의 영향도 작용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미국이 한국을 버릴 가능성은 낮습니다. 한국의 조선업은 미국 패권 유지에 필수적이며 대체 불가능한 자산입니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가 중국을 의식한 소극적 외교를 이어간다면 한미 관계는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조선업의 전략적 가치를 적극 활용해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미국은 중국의 해군력 추격을 막기 위해 조선업 현대화를 추진 중이지만 고비용과 비효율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효율적인 조선 기술은 미국 패권 유지의 핵심 카드입니다. 미국은 조선업 현대화를 위해 29억 달러를 투자했지만 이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미국 조선업은 고비용과 비효율이라는 고질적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세대 구축함 DDGX 알레이버크급 후속은 척당 33억 달러, 약 4조 원으로 계획되었으나 미 의회 회계감사국 CBO는 2025년 기준 44억 달러, 약 5조 5천만 원 이상, 2030년대에는 이보다 더 상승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는 한국의 정조대왕급 구축함 1조 원 초반과 비교해 세서 5배 비쌉니다. 잠수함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차기 공격형 잠수함 SSNX는 2024년 불병화 기준 척당 최소 87억 달러, 약 12조 원달로 추산되며 2040년대에는 인플레이션을 반영해 20조 원에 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버지니아급 블록 IVAM 포함 그리의 2배 이상입니다. 미국은 예산 부족으로 SSNX 전력화를 2030년대 최소 2040년대 이후로 연기했습니다. 이런 비용과 시간 지연은 중국의 급속한 해군력 확장에 대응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미국 조선업의 문제는 고임금과 낙후된 시설에서 비롯됩니다. 미국 조선소의 원가는 한국의 3에서 4배로 인건비가 높고 건조 기간이 길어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조선업은 노동 집약적 산업으로 미국인들은 위험하고 힘든 작업을 기피해 인력 확보가 어렵습니다. 높은 임금을 줘도 인력 부족은 해결되지 않고 적자로 인해 시설 현대화가 지연되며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필라델피아 조선소 한화오션이 인수는 미국 내에서 원가 절감과 효율성 향상을 목표로 하지만 여전히 한국 대비 높은 비용 구조를 극복해야 합니다. 필리 조선소장은 10년 내 조선 능력을 10배 늘리겠다는 계획을 밝혔으나 2030년까지 구체적 실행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은 세계 최고의 조선 기술을 보유하며 구축함을 1년 만에 건조하는 반면 미국은 3년 이상 걸립니다. 정조대왕급 구축함은 알레이버크급과 유사한 성능을 3분의 1 가격 1조 원 초반으로 제공합니다. 이는 한국의 효율적 생산 시스템과 숙련된 인력 덕분입니다.
한화오션, AD현대중공업 등은 세계 조선 시장의 15%를 점유하며 미국의 군함 건조와 MRO 유지 보수 운영 협력에서 핵심 파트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핵울력 추격을 막기 위해 한국과의 조선 협력을 절실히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29억 달러 투자로는 군함 한 척 가격에도 미치지 못하며 근본적인 인프라 개선이 어렵습니다. 한국은 이 기회를 활용해 조선업을 한미동맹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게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미국의 패권 유지와 한국의 안보를 동시에 강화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급속한 해군 확장에 직면한 미국은 한국의 도움 없이는 패권 유지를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정부의 소극적 태도가 한미 동맹의 균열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조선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한화오션 등 한국 기업의 진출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최근 인수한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10년 내 생산 능력을 10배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는 미국 조선업의 고비용 구조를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 전략으로 원가 절감과 효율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이 무리한 목표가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AD현대중공업은 특수선 사업부에서 알레이버크급에 상응하는 구축함을 매년 1척 이상 생산할 수 있으며 한미 해양 방산 협력이 본격화되면 연 5척까지 확대 가능합니다. 이는 HD 현대중공업 울산 공장 한 곳의 잠재력으로 한화오션의 거제도 시설과 결합하면 이 배 이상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역량은 미국의 적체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번 통상 협상에서 한국은 조선 협력 카드를 적극 활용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는 이를 외면한 차에 소극적 태도를 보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분석가들은 중국과의 관계를 우선시한 결과로 보입니다. 중국은 미국을 추월 직전에 핵울력을 구축 중인데 한국이 미국의 군함 건조와 수리를 지원하면 격차가 다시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친중 이미지가 중국의 불만을 피하려는 선택으로 이어졌다는 지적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노력해 미국을 쫓아왔는데 한국이 미국을 도와 격차를 벌리면 어쩌란 말이냐 라는 반발이 예상됩니다. 정부가 국민의 이익과 재산을 희생하면서까지 중국에 충성을 다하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왜 이 강력한 카드를 협상 테이블에 올리지 않았을까요?
이는 대한민국의 번영을 가로막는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민노총과 같은 세력, 그리고 친중 성향의 정권이 국민의 이익보다 이념과 충성을 앞세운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이는 정치학자로서의 제 관점에서 나온 추측일 뿐이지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국민 스스로 각성하지 않으면 이러한 정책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버릴 수 없습니다. 한국 없이는 중국의 해군 추월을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의 태도가 지속되면 미국은 대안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유엔 대북 제재 위반 혐의, 부정선거 의혹, 중국 커넥션 등 한국 정부의 약점을 활용해 압박을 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원 상권의 99명 중국인 관련 정보처럼 미국이 보유한 자료를 전략적으로 유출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필요시 침략이나 정복 전쟁도 불사하는 나라로 지난 100년간 그런 역사를 보여왔습니다. 한국을 직접 침략할 수 없으니 간접적 교체를 통해 동맹을 강화하려 할 것입니다. 중국의 추월 위협이 미국의 똥줄을 태우고 있으니 한국 정부를 바꾸는 것이 최선의 선택으로 보입니다. 이는 한미 동맹의 안정화를 위한 불가피한 조치일 수 있습니다.